오늘은 알리특가 크록스 샌들 슬립온 제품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
크록스 클래식 탈착식 기모 나막신은 겨울철에 안성맞춤인 제품입니다. 부드러운 모피 안감이 따뜻함을 제공하며 슬립온 디자인으로 착용이 간편합니다. 통기성이 뛰어나 야외에서도 편안하게 신을 수 있습니다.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좋고 다양한 실내 활동에 적합합니다. 화학물질이 없는 안전한 힌트로 가족 모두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크록스 바야밴드 클로그는 남녀 공용으로 디자인된 캐주얼 샌들로 일상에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통기성이 뛰어난 에바 소재로 제작되어 여름철에도 쾌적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깔끔한 단색 패턴과 간결한 스타일은 다양한 아웃도어 활동에 적합하며 슬립온 형태로 쉽게 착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안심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. 이 제품은 비치 슈즈로도 안성맞춤으로 가벼운 발걸음을 도와줍니다. 전체적으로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. 크록스 클래식 클로그는 여름철에 최적화된 슬립온 디자인으로 남녀 모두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입니다. 이 제품은 경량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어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하며 발가락을 안전하게 감싸는 구조로 야외 활동에 적합합니다. 통기성이 뛰어나 여름철 더위에도 시원함을 유지해줍니다. 실내외 모두 활용 가능한 이 신발은 비치에서의 필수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. 화학 성분이 없어 안심하고 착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